자, 한 잔 더 하시게.
그래, 그래.
좋았어. 신나게 마시자고.
전화 받아, 전화 받아. 아이.
아, 와이프가 웬 전화를 했지?
자기 지금 어디야?
응, 나 가게에 뭐 사러 나왔어?
뭘 사러 갔는데?
응, 뭐 필요한 게 있어서.
그런데 목소리가 약간 이상한데 지금 누구하고 있는 거 아니야?
에이, 누구는 누구하고 있어. 나 혼자 있는데.
혹시 나 몰래 누구하고 한잔하고 있는 거 아니야?
절대 아니다.
정말이지?
아, 정말이라니까.
그래? 그럼 우리 영상통화해보자.
뭐? 뭐, 뭐 영상통화? 야, 영상통화 하재는데 어떻게 하지?
야, 적당하게 눌러쳐.
여기가 영상통화할 곳이 아닌 것 같은데?
뭐? 아니, 영상통화 못할 곳이 어디 있어?
아, 여기 전파가 잘 안 잡힐 것 같아서.
이 인간아, 전파가 안 잡혀서 지금 나하고 대화를 하고 있냐?
아, 음성하고 영상하고 차이가 있을 거잖아.
아니, 지금 나를 바보로 아는 거야? 음성되는 데서 영상이 안 된다고? 빨리 안 해?
아, 알았어. 잡히는가 볼게. 환장하겠네. 이제 어떻게 해야 하냐?
위, 위.
위, 뭐?
임마, 카메라 렌즈를 위로 하라고.
아, 여보세요.
어, 왜 이렇게 보여?
뭐가?
왜 위쪽이 보이냐고. 마트에 온 사람들과 전시장이 보여야지.
에이, 남이 나오면 안 되잖아. 초상권이 있잖아.
뭐, 초상권. 아니, 뭔 씨나라 까먹는 소리야. 언제는 맨날 남하고 같이 사진 찍어보내면서 빨리 카메라 안 내려?
아이고, 마누라 가면 못 속이겠네. 여보 잘못했어.
그렇지. 날 속이고 있었지? 다음 달부터 용돈 이십 감액이다.
마누라 속이다가 망했다.